마지막인가? 아, 근데 우리 샤오유도 좀 완승 이런 딱 갔으면 거의 많이 많이 갔어. 근데 애들한 애들 할 땐 좀 한 판 지고 시작하는 게 좀 마음에 걸릴 거거든. 그러니까 한 판 지는 거 없이 마지막으로 단판에서 끝내보자. 자, 그게 말이 쉽지. 아, 난 샤오를 믿으니까. 난 샤오를 믿으니까. 그래도 샤오유 단판 한번 끝내보러 가보자. 약간 분위기 다운되는 느낌. 분위기 up되는 느낌. 예.
New challenger.
한번 이제 샤오유로 단판을 한번 해보자. 누나 좀 쉬고 있어요. 교복을 한번 해보자.
Ling Xiaoyu.
교복 입은 샤오유가 좀 더 잘할 수도 있어. 평상복 입어도 잘하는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리 앞에? 아, 리 힘들지 않다. 쉽지 않겠다. 자, 세나나야. 리는 쉽지 않겠다.
Round one. Fight.
샤오유 한번 단판에 끝내봐. 그러고 이제 끝을 내자. 리를 한 번에 잡아봐. 잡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와, 대박.
Round two. Fight.
아, 점프는 좀. 잘 가용. <laughs> 쉽지 않겠다. 나는 딸피고, <clears throat> 쟤는 거의 반피. 바로 일어나잖아. 와. 과연? 와. 설마 단판에 잡나? 샤오유?
확실히 교복 샤오유가 잘한 것 같은데? 와, 진짜 샤오유 때문에 미치겠다. 왜냐? 이뻐서. 철권의 여신은 진짜 샤오유랑 주는 린님 뭐하세요? 혼자 노시면 어떡해요? 왜 혼자 놀아? 샤오유 단판? 과연? 아, 잠깐만요. 와, 샤오유, 링샤오양, 너는 진짜 최고야 그냥. 어? 와, 마지막 브라이언 한번 잡고 끝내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브라이언도 쉽게 잡을 수도 있어. 리를 저렇게 쉽게 잡았는데. 빼. 키메타 까라. 그렇지. 너는 조포 두목입니다.
Round one.
두목님, 우리 샤오양한테 혼나기 싫으면 빨리 가요. 지금 당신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와, 완벽한 여자야 진짜. 아, 진짜 완벽한 여자야. 확실히 몸이 풀렸네. 기마때리? 나남 내가 해야지. 기마때리? 와, 나 샤오유 때문에 미치겠다. 저 누웠습니다. 하단 공격. 빨리 가요. 당신의 부하들이 기다려 지금. 저랑 싸우시면 안 되고 동네 깡패랑 <laughs> 동네 깡패랑 싸우죠. 깡패랑. 지금 샤오랑 싸울 때가 아니에요 지금. 동네 깡패랑 싸우라. 깡패랑. 왜 나랑 싸워? 저기요? 이 샤오유 진짜 무서워졌어요 진짜. 화났어요 너무 지금. 샤오양? 샤오양? 그렇지. 샤오 이거 단판 잡나? 과연? 아, 피가 좀 남긴 했는데 가봐. 그렇지. <laughs> 샤오유, 넌 진짜 최고다. 어? 최고. 잘했어. 아, 샤오야 진짜 너는 진짜 없으면 안 되겠다. 너무 잘해. 잘했어 오늘. 최고.